안녕하세요. 제도권 주식 분석입니다. 오늘은 이천십팔 년 십이월 이십육일 그 한국 장이 끝나고 해외 시장이 열려있는 상태고요. 열한 시 오 분입니다. 오늘 개인들의 투매가 상당히 많이 나왔어요. 기관과 외국인들의 매수세로 돌아서고 기-, 개인들이 시장의 공포심과 연말에 자금이 필요한 부분들, 그리고 향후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그 불안감에 투매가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자료를 긴급하게 만들었는데요. 어, 사실 크게 걱정할 거 없다는 결론부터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너무 긍정적인 거 아니냐라고, 어, 댓글에 많이 달아주시는데 저는 사실 크게 나쁘지 않다고 보고 있습니다. 개인들의 투매가 나오는데 그렇게 되면 외국인들과 기관도 같이 팔아야 되겠죠. 근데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있다는 점을 먼저 말씀을 드리고요. 이미 바닥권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제 야간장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해외 선물 시장에서는 우리나라 장이 끝나고도 이십삼 시간 정도 해외 시장이 열려 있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미국장이 들어갔죠. 이제 이건 에스앤피 지수고요. 이건 나스닥 지수입니다. 긴 하락을 했었기 때문에 뭐 계속해서 거래량 동반한 하락으로 저점 뚫고 내려갔었죠. 그래서 오늘 일부 반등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도 조금 진정이 됐으면 좋겠네요. 그래서 코스피가 오늘 이천삼십 선을 결국 이탈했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위협을 받다가 막판에 이천이십팔에 끝나면서 이제 이십사일 날 미국과 일본 증시가 폭락을 하고 이제 오늘 일본까지 또 빠지면서 어쨌든 하락 압력을 받았습니다. 요 마지막에 이 봉이 도지라고 해서 내일 반등이 일어날 것 같지는 않고요. 이 하-, 도지라는 거는 어떤 강력한 추세가 있었을 때의 도지가 의미가 있는 건데 사실 이 도지는 크게 의미가 없는 것 같고요. 이천삼십 선을 어쨌든 내주었다. 중요한 의미가 될 것 같습니다. 코스닥도 마찬가지로, 어, 반등세에 있었는데 이제 주, 어쨌든 영향을 받으면서, 음, 육백육십오에 마감한 모습입니다. 오늘 상대적으로는 제약바이오가 좀 강했기 때문에 선방한 모습이에요. 자, 에스앤피도 쭉 추이 보시면 팔월달, 구월달에 고점 찍고 엄청나게 낙폭을 기록한 다음에 오늘 반등 조금 하려고 하는 모습. 미, 미니 에스앤피, 아, 미니 다우도, 다우 같은 경우에도 뭐 마찬가지로 큰 폭으로 하락. 중국 같은 경우에도 큰 폭으로 하락. 오늘 조금 그래도 잘 선방한 모습입니다. 달러 인덱스, 안전자산이잖아요. 달러 인덱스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장 마감 보시면 개인들이 많이 팔, 팔고 외국인들과 기관들이 어, 매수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마찬가지로 코스닥에서도 투매가 나왔어요. 그래서 외국인들과 기관들이 받아가는 모습이었고, 이렇게 하실 필요가 없는데 사실은 개인들 입장에서는 워낙 미국 관련해서 뉴스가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불안할 수밖에 없는 그런 시장 상태를, 그 심리를 조성하고 있다고 보여져, 보여지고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도. 자, 달러를 잘 보셔야 됩니다. 천백이십오 점 사 원, 영 점 이 원 상승하면서 마감을 했어요. 자, 니케이 같은 경우에도 오늘 반등하면서 마감했습니다. 상해 종합, 상해가 어, 낙폭을 잘 만회를 하면서 이렇게 마감을 했고요. 어쨌든 미국 경기가 계속 불안하다는 것을 어, 인식을 하고 있는 시장의 모습이었습니다. 자, 그 원인 다 아시겠지만 셧다운이 생각보다 길어지고 있는 점, 이제 길어질 거라는 점, 트럼프가 강력하게 나오고 있죠. 그래서 뭐 장기도 불사하겠다라고 강력한 의지를 표명해서 개인들이 선제적으로 대응을 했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고요. 연준 의장까지 교체한다고 하면서 지금 시장에 으름장을 놓고 있고, 이 미국 재무장관도 은행들의 재무 건전성을 또 언급을 하면서 긴급 회동까지 있었습니다. 거의 트리거였어요, 시장에. 이렇게 이슈가 있었고, 그래서 유럽 증시도 하락을 하고 다시 위험자산의 선호 심리를 위축을 자극하는 단기 악순환 고리로 이어지고 있는 시장의 모습이었습니다. 무서운 얘기 많아요. 그래서 유럽까지도 오늘 폭락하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유럽도 사실 은근슬쩍 많이 빠졌어요. 예, 지금 자산 매입을 중지할 때가 아닌 것 같은데 유럽도 상당히 많이 빠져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러면 제가 긍정적으로 보는 요인, 이유는 직접적인 하락 요인인가라는 부분이에요. 이제 경기 우려감을 자극하는 것은 현재로서는 투자 심리와 계절적인 요인이 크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계절적인 요인 같은 경우에는 월말로 가면서 연말로 가면서 어쨌든 수급적인 부재가 가장 크겠죠. 수급적인 부재가 가장 크고, 최근에 미국 증시에 폭락하는 원인들을 살펴보면 실질적으로 이제 긴급한 뭐 이런 회동이 있고 연준 의장을 교체하고 이런다고는 하지만 실질적으로 경제나 미국 기업 이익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변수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천십구 년 자체를 어둡게 볼 만한 그런 장기, 중장기적인 그런 흐름은 분명히 아니라는 겁니다. 단기적이고 계절적인 영향의 요인이 크다. 이제 달러 요인으로 봤을 경우에는 만약에 이렇게 위험하고 시장이 안 좋다고 하면은 달러는 급등을 했었어야 됐죠. 근데 이천, 아, 천백이십오 원대에서 계속해서 안정을 보이고 있고 천백삼십 원대는 뚫기 상당히 어려운, 어떻게 보면 안정적인 흐름을 찾아가고 있는 겁니다. 중국도 마찬가지로 경기 부양책을 하고 있죠. 최근에 이십 일 아니면 이십일 일이었나 하여튼 그때 그래서 경기를 본격적으로 부양하겠다라는 의지를 보여줬습니다. 낙폭이 상대적으로 덜 했다는 그 부분 오늘 확인하셨고요.
이제 글로벌 증시가 수급 공백기에 있다는 거를 분명히 감안을 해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중국이 올라, 중국이 버텨준다는 거는 어쨌든 이머징, 이머징 시장에 있어서는 상당히 긍정적일 수밖에 없고요. 이 코스피도 이천오십 선으로 이탈했습니다. 사실 요, 이 선을 이탈을 했기 때문에 이천백오십에서 이제 이천오십의 요 구간을 한 단계 또 레벨 다운된 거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정상화 되려면 다시 요 구간 뛰어넘어서 요 구간에 오려면은 사실상 시간은 좀 걸릴 것 같긴 합니다. 이제 배당락도 있기 때문에 사실상 요 이천 선을 한 번 정도는 위협을 받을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지만 이천, 이천 아래로 천구백팔십 선이 왔다고 하더라도 오히려 저는 저가 매수를 권해드리는 입장입니다. 일시적으로 하향 이탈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시는 게 편할 것 같아요. 만약 여기까지 떨어진다고 하면은 그때는 또 다른 플랜 B를 마련을 해야 되겠지만 현재로서는 이것까지 떨어질 거라고 생각을 하면서 굳이 선취, 선투매에 나설 필요는 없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자, 그렇지만 저는 무조건 긍정적으로 본다는 게 아니라 단기적으로 악순환의 고리는 있어요. 이제 미국에서 날개짓을 하고 이 날개짓 때문에 유럽에서 겁을 먹고 중국과 이머징에서는 영향을 많이 받는 이 상대적인 단기 악순환의 고리는 있겠지만 어쨌든 고점 대비해서 미국이 이십 퍼센트 하락을 한 부분이 있고 이미 하락폭이 상당히 큰 부분이 있고 중국의 강력한 경기 부양 의지가 신흥국들의 이 투매 현상을 얼마나 막아줄지도 변수가 될 수는 있습니다. 이제 그래서 우리나라 시장은 상대적으로 중국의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버틸 수 있는, 어, 그런 초석은 깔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결론은 코스피가 이천에서 이천오십 선에 있었던, 아, 이천오십에서 이천백오십의 구간이 아니라 이천에서 이천오십 선의 레벨 다운을 한 것은 오늘 현실입니다. 현실이고, 음, 당분간은 이천에서 이천오십 원, 요 박스권을, 어, 등락을 보일 수는 있겠지만 사실 이거는 바닥을 다져가는, 어, 그런 흐름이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천 선을 뚫리기는 정말 쉽지 않아요. 천구백팔십 선이 지지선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바닥까지, 바닥을 다지는 구간으로 보고, 오늘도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많이 올랐죠. 실적이 괜찮고 향후 전망이 괜찮은 종목들은 분명히 이런 악재 속에서도 괜찮은 흐름을 보여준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에스디아이 같은 것도. 자, 향후 주목해야 될 변수는 이 지수나 미국 지수 자체가 아니라 이제 유가, 유가가 사십 불, 사십 불을 하향 이탈할 경우나 뭐 달러가 천백삼십 원을 강하게 돌파할 경우는 분명히 다른 신호를 주고 있다는 겁니다. 진짜 경제가 안 좋아지고 있다는 그런 신호를 주고 있긴 하지만 사십 달러까지는 그래도 버틸만한 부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하향 이탈을 하지 않을 경우를 분명히 전제로 깔고, 어, 그렇게 되지, 그렇게 될 불안감으로 계속 시장을 조성할 겁니다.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그런 위기로 시장을 계속 몰아갈 확률이 높아요. 그러면서 개인들의 자금을 다 회수해갈 확률이 높습니다. 그렇지만 천, 지수로만 본다면 천구백팔십 선을 보고 있고요. 어, 그리고 유가로 봤을 경우에 사십 달러, 달러로 봤을 경우에는 천백삼십오 이상 강하게 돌파할 경우를 어, 그때서는 새로운 전략을 짜더라도 현실, 현, 현재로서는 기업에 직접적인 영향이 없기 때문에 어, 너무 위축될 필요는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중국 지수나 일본 지수도 꾸준히 살펴봐야 될 것 같고요. 어, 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미국 지수만 봐서 계속해서 어, 겁먹을 필요는 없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우량주들은 주식을 안 하실 게 아니면은 분명히 기회를 줍니다. 분명히 기회를 드린다고 어, 보고 있고요. 음, 너무 겁먹지 않고 오히려 천구백팔십 선을 터치할 수도 있겠구나, 그렇지만 단기적인 악재구나 라는 걸 명심하시고 어, 내일장 그리고 연말 연초 잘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